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일단은 7연승이 또 끝났습니다. 어제 정말 우리가 잘했지만 진짜 딱 냉정하게 말하자면 두산이 더 잘했기 때문에 두산의 방망이가 더 매서웠고 두산의 투수들이 더 점수를 덜 줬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잘 싸웠지만 점차 패배로 연승이 끝났다. 하지만 끝까지 물고 늘어졌고 아시잖아요. 우리가 6연승 끝나고 한 번 지고 어떻게 했는지. 확실히 두산이 후반기에 특히나 방망이가 좀 매섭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기를 하면은 우리가 화요일 경기처럼 그렇다고 필승조를 연투시키면서 막을 수 있는 상황 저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냉정히 말하면 어제 선발 매치업도 또 밀리는 경기였기 때문에 또 야구란 스포츠가 어제 졌어도 오늘 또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데일리 스포츠이기 때문에 오늘 다시 승리를 거두고 위닝 시리즈에 또 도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순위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 흐름을 계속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후반기에 연속 위닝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이 행진을 오늘 계속 이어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뭐 오늘 사실 그리고 또 지더라도 혹시라도 그래도 내일이 있다. 네, 내일 한화전 다 잘 준비를 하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수단 지금까지 잘해왔고 2주 전까지 우리는 한화이글스와 5게임 반차였습니다. 지금 게임차가 없습니다. 자, LG트윈스의 긴 연승이 다시 한번 끝났습니다. 접전 끝에 두산에 패배하면서 7연승이 종료가 됐습니다. 최채흥 선수, 사실 FA 보상 선수로 와서 지금 이런 이 로테이션을 돌아주고 있고 어제 경기에서도 정말 잘하고 있었고 마지막에 5회 가서 조금 흔들리면서 결국 실점을 해서 그렇지 어제는 저는 최채흥 선수는 박수 쳐줄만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대체 선발이 없어서 정말 힘든 시기가 있었잖아요. 지난해만 해도 불펜 투수를 첫 번째 투수로 쓰면서 정말 1회, 2회 바로 투수가 교체되고 올해도 이제 김주원 선수를 썼다가 조금 좋지 않았고 그런 것보다 최채흥 선수가 어쨌든 최대한 할 역할을 다 해줬다. 그래서 박수를 쳐주고 싶고 플랜대로 갔으면은 사실 장현식 선수가 이 상황에서는 동점은 내주더라도 장현식 선수가 나와서 뭐 만루에서 사실 양의지에게 밀어내기를 주더라도 혹은 동점 적시타를 맞더라도 동점 정도만 유지했으면 그 상태로 다음 이닝까지 멀티 이닝을 해줬으면 벤치의 계산대로 되는 건데 사실은 거기서 홈런만 안 맞았으면 했는데 홈런을 허용했고 결국 장현식 선수가 후반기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습니다만 그 차이는 저는 이거라 생각을 해요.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끌고 가느냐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출발을 하느냐. 예, 그래서 어제 장현식 선수는 안 좋을 때 모습, 안 좋은 볼 카운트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타자들의 노림수에 걸릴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공격적인 좀 피칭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경기가 완전히 기울어졌고 장현식 선수를 잔여 이닝에 쓸 수 없다 보니까 이지강 선수도 처음 이닝에는 KKK로 좋았잖아요. 근데 다음 이닝이 원래 나오면 안 되는데 장현식 선수가 이닝을 못 먹어주니까 다음 이닝 나와서 또 홈런을 맞고 사실 장현식 선수 6회까지 버티면은 필승조가 역전을 했을 때 기용을 한다, 아니면 필승조는 쉰다, 이 계획이었기 때문에 사실 계속된 실점이 나오면서 조금 벌어지면서 계획이 차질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가 타격의 힘으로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봤습니다만, 또 동점 상황에서 이번에 함덕주 선수는 더 아쉬운 게 7경기 연속 무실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딱 어제 그 한 경기에서 실점한 게 결국에는 이 패배가 되고 말았습니다. 함덕주 선수도 투아웃까지는 잘 잡았는데 결국 볼넷이 좀 원흉이 됐죠. 차라리 김기현을 그냥 상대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후에 홈런 맞고 많이 흔들리면서 결국 LG트윈스가 김현수의 홈런으로 추격을 했지만 10대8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뭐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타격의 힘을 이용해서 사실 안타 치고 막 선두타자 장타나고 이런 거에 비하면 이 경기는 타자들이 점수를 더 뽑아줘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타자들은 너무나 잘해줬고, 예, 그리고 또 투수들이 좀 무너졌는데 그래도 연승 기간 동안 요 선수들이 해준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어제의 아쉬움은 어제로 남겨두고 어제 또 최선을 다했지만 또 어쩔 수 없는 경기는 어쩔 수 없었고 오늘 다시 승리를 하면 된다는 거, 우리가 뭐 조급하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승을 또 해보고 페넌트레이스를 우승으로 이끌었던 경험을 최근에 해왔던 팀이기 때문에 다시 잘 선수들이 분위기 다 잡고 오늘 경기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전에서도 화요일 경기에 이어서 레전드 경기가 펼쳐졌죠. KT가 무기력하게 지는 듯 했습니다만 끝까지 한화를 어쨌든 물고 늘어지면서 동점의 기회까지 갔지만 또 아쉽게 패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화가 뭐 이기긴 했지만 김서현이 이틀 연속 흔들렸고 뭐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화는 승리를 거두고 LG는 패하면서 다시 한화가 선두가 되었고요. LG 트윈스는 한화와 승차 없는 2위가 됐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우리가 어제 경기 두산의 방망이가 뜨거웠던 상황에서 무리해서 우리가 지금 컨디션이 가장 좋은 필승조인 김영우와 김진성, 마무리 투수 유영찬을 썼으면은 연투 상황도 걸리고 또 막으리라는 보장도 없거든요. 어제 같은 분위기에서는. 그래서 이 카드를 꺼내지 않으면서 오늘 경기 만약에 송승기 선수가 5에서 6회 정도 막아주면은 김영우, 김진성, 유영찬 카드를 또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경기 다시 준비하면 되고요. 또 타격감이 아직 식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또 잘 쳐줬으면 좋겠고, 이번 주에 이제 대체 선발 카드를 어제 썼기 때문에 남은 4경기는 지금 LG 트윈스가 그래도 선발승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4명의 선수가 쭈르륵 나옵니다. 송승기, 임찬규, 치리노스, 손주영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남은 4경기는 또 선발 투수들이 잘 던져주면은 또 적당히 점수 잘 뽑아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6연승 이후에 1패하고 다시 7연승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다시 준비해서 지금 한 경기 한 경기 아쉬워할 그런 경기력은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뭐 운도 많이 따르고 뭐 선수들이 경기력이 안 좋은데 연승을 하고 이랬으면은 아, 이거 한 번 진 게 너무나 아쉽다 이랬을 텐데, 뭐 한 경기를 졌어도 연승 기간 동안에 너무나 좋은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또 다시 경기에 집중하면 되겠고, 주말 한화와의 3연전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아직 페넌트레이스가 어제부로 한화 1위로 끝난 게 아닙니다. 한화는 42경기가 남았고 LG트윈스는 39경기가 남았습니다. 2025 시즌 페넌트레이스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남은 경기들 우리 페이스대로 잘 치르면 될 것 같고, 2주 전에 양 팀의 간격은 5게임 반차였습니다. 이걸 2주 만에 줄인 게 어쨌든 우리가 또 달려오면은 등산할 때도 그렇고 뭐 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열심히 달리면은 열심히 올라가면은 쉼터가 하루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루 쉬었다가 또 다시 올라가면 되고 또 다시 운동하면 되고 또 다시 뛰면 되고 하면 되기 때문에 현재 또 승차 없는 2위니까 우리가 이 상황에서 지금 한화와의 3연전을 맞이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설령 한 경기차 2위가 돼서 한화를 맞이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우리가 다시 1위를 탈환하려는 시나리오 후반기 프리뷰 때 말했잖아요. 3경기 4경기에서 한화와의 경기 무조건 위닝 시리즈에서 한 경기 줄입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화전 위닝 시리즈를 하면 한 경기가 줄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레이스를 또 선두와의 승차가 없는 상태에서 치르거나 또 1위에서 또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너무나 잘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한 번의 패배로 무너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열심히 응원하면은 또 좋은 결과 계속 가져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포기하지 않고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예, 올 시즌 여러분들이 포기했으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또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계속해서 가져갔으면 좋겠고, 한화전 매치업이 확정이 됐습니다. 오늘 한화가 와이스를 내면서 류현진과 임찬규 금요일날 붙고요. 토요일날은 황준서 대 치리노스입니다. 일요일날은 문동주와 손주영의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가 또 중요하죠. 송승기 선수 데뷔 첫 10승에 도전을 합니다. 사실 전반기 막바지에 본인도 조금 얘기를 했죠. 너무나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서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고 살도 빠졌다. 근데 이제 브레이크를 활용하면서 휴식기간 좀 길게 가져가고 영양 보충도 좀 하면서 송승기 선수가 후반기 두 경기에는 11이닝 1실점 평균 자책점 0.82로 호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두산전에는 사실 3경기 1승 1패 평균 자책점 3.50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 직전 두산전에서도 또 내용이 좋았기 때문에 송승기 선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사실 송승기 선수가 조심해야 될 타자들은 전 두 명이라 생각합니다. 정수빈과 이유찬입니다. 이 두 선수가 송승기 선수 상대로 강했고 정수빈은 홈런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두산 선발 투수는 곽빈입니다. LG전 1승이 있지만 4.85로 우리가 사실 너무나 좋은 투수기 때문에 뭐 1회부터 2회부터 막 무너뜨릴 수 있다. 저는 이거는 조금 확률이 낮지만 그래도 우리가 끈질기게 좀 물고 늘어지다 보면은 분명히 이 선수도 경기 후반부 갈수록 좀 힘들어할 수 있고, 두산의 불펜은 우리가 또 자신감 있게 연이틀 한번 공략을 해봤기 때문에 오늘도 후반부에 우리가 점수를 내서 좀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또 박빈 상대로는 문성주와 문보경이 강했기 때문에 두 선수의 방망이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또 다시 이기면 됩니다. 위닝 시리즈 또 해야죠. 우리가 가야 할 거는 또 연승이 끝났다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오늘 경기 준비 잘해서 선수들이 또 두산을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하고 한화를 만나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